우리 일상에서 이런 고민 해보지 않으셨나요? 우리 아이가 왜 다른 아이들보다 말이 느린 것 같지? 혹은 난 왜 이렇게 말이 잘 나오지 않는 걸까? 또는 다른 사람들이 내 말을 못 알아듣거나 말을 내뱉는 거에 자신이 없지 않으신가요? 그런 분들을 위해 우리 언어치료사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언어치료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언어치료사는 언어재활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언어 및 의사소통 장애를 가진 개인들을 돕고 치료하기 위해 교육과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전문적인 지원을 제공하는 전문가입니다. 말을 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나타내는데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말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합니다. 언어 재활사들이 치료할 수 있는 영역은 크게 여섯 개로 분류할 수 있는데, 말의 속도가 빨라서 발음이 부정확한 속화, 말더듬이 있는 유창성 장애, 성대 등 음성 산출기관의 문제로 목소리를 정상적으로 산출하지 못하는 음성 장애, 지적 장애나 자폐 범주성 장애 등과 같은 발달 장애를 동반한 의사소통 장애, 치매와 같은 두뇌 기능 장애, 신경 손상으로 인한 실어증, 말 운동 장애, 삼킴 장애가 있는 신경 언어 장애, 발음 문제로 인한 조음 음운 장애, 이외에도 다문화 가정 아동의 제이 언어로 인한 언어 발달에 도움을 주는 것까지가 언어 재활사들이 치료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. 언어 재활사는 병원, 사설치료실, 노인 언어재활병원, 특수교육이 있는 학교, 특수어린이집 등 다양한 곳에서 일을 합니다. 장애의 정도, 유형, 그리고 부모의 요구를 파악하여 교정치료 계획을 수립 및 실행하고 지시감독을 합니다. 장난감, 그림자료, 스크립트, 퍼즐, 이야기 발표 등을 활용하여 아이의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. 이렇게 언어 재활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우리 일상에서 꼭 필요한 의사소통에 관해 고민을 가지고 계시다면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 알고 보면 가까이 있는 언어 재활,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.